화장했어.
당장 치워. 사진 찍어도 돼? 알지? 왜 이러지?
근데 면접 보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놀랐어.
피부 관리 받으라고. 별로야?
너무, 너무 뭘지 고민 중이야. 뭐야?
10개월 할부.
진짜로?
존나 화내지 마.
나 준 거야? 응?
어?
응.
하나 200만 원이거든? 한 12개월로 했어.
뻥치지 마.
어차피 제휴차에서 한 거라서.
돈으로 잘 나온 거지.
내가 뭐 사기꾼이냐?
뻥치지 마. 오빠 맨날 막 어디서 받은 건데 오빠가 산책 잘하잖아. <laughs>
이것만큼 진심이야. 이것만큼 진심이야. 진짜야.
이게 졸라 비싼 거거든.
너 어디서 났어?
내 친구네 누나가 여기를 열었는데 신용카드 만들었잖아. 할부 끊고 10개월, 10개월.
기억나?
근데 600만 원인데 뭐야 600만 원이 이게 오픈가였나 해가지고 100만 원 싸게 해준다 해가지고 500만 원에 너 이런 거 좋아하잖아.
진짜?
500만 원에.
내가?
어.
근데 이거 너무 비싸.
내가 반지 왔잖아.
어.
반지 그래서 선입금이 좀 필요해가지고 번개장터에.
아, 왜 그랬어?
어? 왜? 어? 그것 때문에도 하나 들어왔어, 할인이. 언니가 before after 사진을 좀 찍어. 이 정도는 뭐 눈 가려준대? 용서할 수 있지?
이 정도는 뭐 눈 가려준대? 용서할 수 있지?
나영에서 찍었어.
나 <laughs> 벌써 찍었어 그러면?
진짜 간단한 조건이 하나 있어.
뭔데?
그러니까 before after가 필요한데 before 때 아마 눈을 가릴 거야.
어.
실제는 했거든 결국.
아, 진짜로?
100만 원 정도 할인을 받았는데 뭐 브랜드 잘 되고 하면은
응. 뭐야, 갑자기 <laughs> 생일이야, 무슨.
아? 왜 또 울어? <laughs>
거기도 이제 막 생긴 데라서 before after 사진이 필요한가 봐. 근데 그걸로 좀, 아, 오빠는 필요 없지.
오빠한테 빌려.
할 필요 없지. 아, 상관없지. 그래서 이거 지금 결제한 건데 안 받겠다는 거야?
결제 안 했잖아. 결제한 거 보여줘봐. 오빠 거짓말 말고 빨리 싫어.
아니, 선명아.
왜 안 보여줘?
결제. <laughs> 알았어.
왜 보여주는 척해?
아, 내가 전화해보게.
확인하게? 아, 싫어. 전화하지 마.
아니, 환불 되냐 물어보게.
환불 안 된다 했다며.
아, 그러니까 물어보게, 전화해서.
안 된다 했는데 왜 또 물어봐?
너가 들어. 며칠 전에 이거 상품권 결제하고 갔는데, 그때 제가 듣기로 환불 안 된다고 들었는데 혹시 가능한가 해가지고.
아니, 왜 소리도 오빠 오빠는 궁금한
네네. 네. 네네, 들었어요.
네, 어려우실 것 같으세요?
아,
네, 알겠습니다.
네.
예.
오빠는 좀 실망했어. 너가 이렇게 했는데 나는 아, 너 좋아할 줄 알고 한 건데, 아, 사람 말을 저 무슨 음모론자 수준으로 오빠 때문에 너무 마음 불편한 것 같아서 기분도 안 좋아져.
진짜?
그냥 너 싫으면 너 엄마 데려와. 어쩔 수 없지. 오빠 이거 고기 좀 먹고 다니면서 잘했다. 6,500원 있더라고.
6,500원이 뭐야?
이거 너가 먹은 거 너가 내.
아, 나대지 마, 진짜.
1년 거야, 1년권. 그 전까지 나랑 헤어지면 안 돼. 팔고 끝날 때까지. 아, 근데 사실 난 이게 안 팔릴 줄 알았다. 안 팔리면 안 할라 했어. 근데 반지가 팔려가지고.
누나도 알아?
야, 우리 가족한테 말하면 이거 누가 뭐라 하겠냐?
미쳤다고 하지.
그렇지.
오빠가 그것밖에 안 해줬어 지금까지? <laughs> 내가 말하고도 민망하다. 환불할까?
고민해보자.
솔직히 말해 원래 뭐 커플링이랑 두 개 중에 고민했단 말이야. 커플링은 내년으로.
내년으로?
이거 할부는 끝나야지. <laughs>
실험 카메라 있어요. 아, 이게 자꾸 떨어져.
뭐야, 지금 아직도 뭔지 모르겠어.
대신에 출연한 대신에 이거 저희가 아모레 건데 여성분 화장품이에요.
아무래도 좋은 건데.
네네네.
이 친구가 저를 이렇게밖에 생각을 안 했구나 하는 마음에 좀 많이 슬프네요.
아, 뭐래.
아, 이렇게 섬세한 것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구나. <laughs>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.
한 번 봤는데 30만 원 이상이 뭐 들 때는 조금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닌가.
카메라로?
이거 뭐야?
일그러졌어. 앞으로 보였어요.
어?
<laughs>